자, 오늘은 소화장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소화장애 하면 굉장히 간단하게 생각하시는데 실제 또 얘기를 하다 보면 단순하게 소화장애로 나타나는 증상이 소화기에만 나타나는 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 봅시다. 자, 소화가 안 된다면 흔히 무슨 말씀을 하시죠? 머리가 무겁거나 아파요 라는 표현도 하세요. 소화도 안 되지만. 그리고 흔히 우리가 주변에서 손발이 차가워져요 라는 표현도 사용을 하세요. 잘 생각해 봅시다. 손발이 차가워진다는 거는 체온이 떨어진다는 얘기일까요? 아니죠. 체온은 그대로란 말이에요. 그런데 손과 발에 실제 만져보면 내가 갖고 있던 감각이 아니에요. 손끝이 굉장히 차거나 아주 심하신 분들은 심지어 파랗게 나오기까지도 해요. 그러면 이게 소화장애라는 건 분명히 음식을 가지고 다루는 소화기에 뭔가가 그 운동성이라든가 이런 거에 변화가 생겼는데 왜 손발이 차가워지지? 어떻게 설명하시겠어요? 체온 저하가 아닌데? 그죠? 한의사들은 비주사말이라고 해서 소화기를 비위라는 표현을 써요. 물론 요새 얘기하는 비위의 위가 스토막이라고 하는 위장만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음식물이 사용되어지고 활용되어지고 처리하는 장기를 옛날 사람들은 비위라고 해서 쉽게 말해서 입에서부터 항문까지 음식물을 이루는 소화기의 통로예요. 그게 비위인데 그것에 문제가 생기면 비주사말, 소화기는 사말, 네 가지의 말단, 즉 팔다리의 사지에 혈행의 영향이 생긴다라는 뜻이에요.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소화장애를 치료할 때 어떤 한의원 갔더니 실제 배에 놔주시던데요? 이런 표현도 하시고, 또 어떤 한의원을 갔더니 배는커녕 손하고 발만 놓던데요? 이렇게 표현도 하시고, 그렇지만 어디에 놓으시던 효과가 나셨어요? 라고 질문을 드리면 효과는 좋았어요. 이렇게 표현을 하세요. 즉 한의사들은 어떤 장부에 문제가 생긴다고 해서 서양의학처럼 그 장부 하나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 장부에 연결되어 있는 저희식의 표현대로는 경락이라든가 여러 가지 혈락이라든가 이런 것이 동시에 반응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소화장애 하나로 오셨더라도 아마 한의원에서 이미 경험들을 하셨겠지만 머리가 어때요? 수족이 어때요? 혹은 어떤 선생님들은 등이 어때요? 이런 소화기와 관련된 부분들을 잘 문진, 설진, 맥진 이렇게 체크를 해서 치료를 해주실 거예요. 그러니까 집에서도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소화가 안 되는데 왜 어지럽지? 물론 잘 치료받고 하시겠지만 어떤 분들은 어지럽다라면 소화장애 때문에 어지럽다는 개념보다는 내가 머리에 무슨 문제가 생겼나? 빈혈인가? 이렇게들 접근하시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러니 어떤 장부에 문제가 생기는 부분을 조금 프리즘이라 해야 될까? 시각의 변화를 좀 다르게 보실 필요도 있으실 것 같아요.